천구백팔십삼 년 전라남도 신안군 비금도에서 태어난 한 소년은 역사를 바꿀 천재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. 다섯 살 아버지에게 바둑을 배운 이세돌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미 아버지의 실력을 넘어섰습니다. 형제 모두 바둑에 재능을 보인 집안에서 유일하게 학업을 포기한 그는 십이 세에 프로 바둑계에 입단했습니다. 이천 년 십칠 세의 이세돌은 프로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. 삼십이 연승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불패소년으로 등극한 것이죠. 당시 그의 단수는 삼 단이었지만 세계대회 결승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 세계대회 우승자에게 단수를 부여하는 규정이 생겼고 이세돌은 오 개월 만에 구단으로 승격했습니다. 그의 바둑은 전투적이었습니다. 상대를 난전으로 몰아넣는 공격적 스타일은 이세돌식 묘수로 불리며 수많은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. 이천삼 년 이창호 구단을 상대로 한 엘집의 결승전은 그의 전성기를 알린 사건이었습니다. 이창호의 사 년 연속 국제대회 결승 무패 행진을 끊으며 한국 바둑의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삼월 전 세계의 시선이 서울로 집중됐습니다. 구글 딥마인드의 인공지능 알파고와의 대결이었죠. 전문가들은 이세돌의 압승을 예측했습니다. 그러나 일 국에서 삼 국까지 연달아 패하며 충격이 퍼졌습니다. 인류의 마지막 보루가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. 사국, 이세돌은 백을 잡았습니다. 초중반까지 열세였지만 그는 알파고의 약점을 공략하기 시작했습니다. 집요한 수읽기와 도발적인 수로 에이아이를 흔들었죠. 칠십팔 수, 신의 한 수로 불리는 착점을 두며 흐름을 뒤집었습니다. 알파고는 혼란에 빠졌고 결국 백팔십 수의 불계를 선언했습니다. 알파고에 대한 인간의 첫 승리였습니다. 연이은 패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알파고의 수를 실시간으로 해석하며 진화하는 모습은 프로 기사들도 놀라게 했죠. 이후 그는 알파고와의 대국이 가장 값진 경험이라 말했습니다. 오히려 바둑에 대한 열정이 재점화되며 팔 연승을 달리기도 했습니다. 그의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에이아이 시대, 세계 정상의 바둑기사가 되어 상징적인 인물로 우뚝 섰습니다.